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자, 여러분의 나의 자리 동그라미 해놓고, 자, 이게 생각의 자리거든요. 제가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그냥 동그라미로 그린 거예요. 이게 생각의 자리예요. 마음의 자리예요. 근데 우리 이 안에 있는 여러분이 들었던 것들 비우는 시간 지난 시간에 가졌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게 다 비워졌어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 비워졌으면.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일주일 동안 잘 하셔서 이게 비워졌어요. 그러면 이제 뭐 할까요? 자, 이번에 여러분이 많이 기다리셨던 부자의 마인드. 자, 부자의 마인드를 우리 계속 우리 생각 가운데 집어넣을 건데요. 근데 여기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여기다가 우리가 <laughs> 예를 들어 이렇게 참기름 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진짜 참기름을요, 아주 방앗간에서 농사 지은 거 부모님이 주신 걸로 해서 진짜 참기름을 짰는데, 여러분 여기다 가짜 참기름 식용유 섞고 싶으신가요? 그렇지 않죠. 그런데 우리가 이 부자의 마인드를 심고 있을 때 어떤 일들이 생기냐면요. 미디어를 통해서 또 우리가 소통하는 어떤 사람을 통해서 또 여러분에게 또 마이너스 영역을 또 심으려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럼 내가 여기다가 계속 부자의 마인드 플러스 부자의 마인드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오늘 하나 넣는데 또 누구한테 또 이걸 들어버렸네? 뉴스에서 뭐에서 막 부정적인 거, 경제 영역에 대해서 부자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 부자는 욕심이 많아, 탐욕해, 뭐. 그리고 우리 지금 보면 건강하지 않은 부자들 이야기를 보면서 내가 비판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우리가 부자가 되는데 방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소리들이, 아, 부자는 나빠. 부자는 있잖아, 욕심이 많아. 그래서 나의 그 생각의 영역에 여러분 마이너스로 딱 자리 잡아요. 그래서 여러분 부자로 가는 길들을 막습니다. 자, 부자의 마인드를 여러분 심을 때 동시적으로 하는 거는요, 마이너스 영역이 또 들어올 때 여러분 거절하시고 거리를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계속 왜 우리 요즘은 이제 SNS를 통해 좋은 이야기도 많이 하지만 좋지 않은 이야기 하잖아요. 근데 그걸 뉴스를 보기 때문에 가끔은 볼 수 있는데 그걸 후벼 파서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 댓글을 진짜 막 다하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보면 코끼리를 보면서 코끼리 발등 조금만 보고 전체를 본 것처럼, 그럼 이젠 그런 것들 여러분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또 재밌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 치고 잘 되는 사람을 제가 많이 못 봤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두 가지를 같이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 저는 권해드리는 건 부자가 된 사람들의 좀 책을 읽는 걸 권해드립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책, 이 사람들 마인드를 여러분 이 책을 보더라도 그걸 다 외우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차례를 딱 보고 거기서 제가 봐야 될 거는 딱 짚거든요. 너무나 많은 선생님들이 <laughs> 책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활 속에 적용하는 거, 이 사람의 장점을 적는 거예요. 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성공했을 때 어떤 계기가 있었나 그 포인트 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걸 여러분이 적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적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거 괜찮은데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여러분의 번뜩이게 여러분을 자극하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적으시는 거예요. 이거를 저는 강추합니다. 정말 많이 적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요. 여러분이 그 성공한 사람이 되어보는 거예요. 상상으로. 여러분이 성공한 사람이 되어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주변에 성공한 사람이 많다라면 다행인데 우리가 볼 극단적으로 막 이렇게 그냥 평범하지 않은 아주 부유한 사람의 그 사람이 되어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알아야 돼요. 다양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책을 다양하게 보셔서 다양하게 보신 거에서 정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정도는 여러분 시간을 투자하셔야죠. 내 생각을 바꾸는데, 내가 부자 마인드를 심는데, 내가 이 사람이 되어보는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 왜 그래야 되냐면 우리가 경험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 경험을 통해서 느낌까지 와요. 어떤 책을 봤는데 그 책에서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비가 안 오면 인디안들이요 기우제를 지낸대요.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지내냐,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낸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요, 다른 책을 보면 비가 올 때까지가 아니라 그 저자가 그러더라고요. 인디안 친구가 있어서 기우제 지내려고 산에 올라갔는데 얼마 안 했는데 비도 안 오는데 그 인디안이 내려간다고 짐을 싸고 내려가더래요. 그래서 아니 아직 비도 안 왔는데 내가 알기로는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야 되는데 아직 비 안 왔는데 왜 내려가냐 그랬더니 그 인디안이 하는 얘기가 자기가 기도할 때 기우제를 지내면서 비가 와야 되니까 기도할 때 여러분 이제 시골에서 자라신 분들이나 여행하거나 하이킹하는 분들은 흙에 비 내리면은 그 흙이 비 맞은 냄새 혹시 아세요? 그 향이 탁 났대요. 근데 느낌이 왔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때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비가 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경험하지 않은 거 간접 경험이라도 해봐야 되잖아. 부자의 간접 경험. 근데 우리 사람들이 어떠냐면요. 우리 뇌가 습관적으로 옛 것을 따라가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래요. 절대 여러분 이거 합니다. 비교의식 금지입니다. 아우, 이 사람은 이런 환경이니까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나는 아니야. <laughs> 저 사람은 이렇게 했는데 나는 그 환경이 아니야. 여러분 그 비교하는 거 절대 금물입니다. 절대 여러분과 여러분 성공한 분들을 비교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그 성공한 사람들의 삶을 상상으로 살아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이 왜 부자가 되고 싶은지, 왜 부유한 자가 되고 싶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돈은요, 재물은요, 너무도 좋지만요, 때로는 그걸 사람을 망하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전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부자의 마인드가 되기, 부자가, 내가 부자의 마인드를 심어줘서 내가 부자가 되고 싶은데 왜 내가 부자가 되고 싶은지 그거 적으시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여러분이 돈을 만들고 어떤 사업을 하고 직장을 생활하고 그러는 데 대한 가치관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게 되시냐면요. 비즈니스를 할 때 어디 취직을 할 때 돈 때문에 취직하는 것이 아니라 그 회사의 가치관, 그 사업의 비즈니스에 대한 가치를 보고 여러분들이 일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가치는요, 각자마다 다 달라요. 내가 어디에다 가치를 두고 있느냐에 따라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가치가 건강한 가치를 가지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은 계속 건강한 가치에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되고 만나게 될 거예요. 연결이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저도 우리나라의 속담 중에 유유상종이라고 있죠. 자, 건강한 사람들의 가치관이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면요, 그들은 입을 통해서 건강한 가치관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건강한 가치관이 아닌 사람들 맨날 부정적인 얘기하고 남 얘기하고 이 돈을 건강한 데 쓰지 않고 건강하지 못한 데 쓴다라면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또 꼬입니다.
그러면 어때요? 제가 어느 순간에 돈을 벌었어요. 어느 순간에 <laughs> 돈을 벌었어도요. 건강하지 않은 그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고 어울리다 보면요. 결국은 내 안에, 자, 여러분 깨끗한 거 채웠잖아요. 깨끗한 거 다시 더러운 걸 집어넣는 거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두 가지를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상상의 주인공이 되시는 거예요. 자, 이게 우리가 스포츠 운동하시는 분들 이제 다쳤을 때 제가 어떤 책을 읽었는데 <laughs> 그 책에 뭐라고 나오냐면 마라톤 운동한 분이 다쳤어요. 그래서 이분이 할 수 있는 건 누워서 상상하는 거였어. 자기가 마라톤을 하는 거예요. 막 상상하는 걸 했는데 그냥 혼자 한 게 아니라 병원에서 누워서 했는데 그럴 때도 실험을 했대요. 의사들이요. 저는 의사들 너무 감사해요. 실험해 주셔서. 우리 병원 가면 이렇게 몸에 붙이는 거 있잖아요. 뭐 자극 있고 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붙였더니 그 마라톤 선수의 근육이 누워서 상상만 했는데 운동할 때 마라톤 할 때 쓰는 근육들이 움직이더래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대학에서 어떤 실험을 했냐면요. 여러분 건강한 상상, 이거 다음에 제가 한번 또 건강한 상상에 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텐데요. 농구팀, 대학 농구팀 세 팀을 선발해서요. A, B, C 일주일간 시간을 줬대요. A는 운동 안 하고 상상만. A는요, 운동을 아예 안 했어. 근데 상상으로 운동했어. 상상으로 농구장에서. 그리고 놀았어, 신나게. B는요, 운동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또 놀았어요. 근데 상상은 안 했어요. 아이고, 여기구나. 상상 안 했어요, 여기는. 근데 C는요, 운동만 열심히 했어요. 제일 연습을 많이 했어요, 농구를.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여러분, 그냥 제가 쓴 이유 아시죠? 1위. 세상에서 우리 사회에서 보면은 운동, 얘는 뭐 제가 이렇게 운동 X 이렇게 했지만 제일 운동을 많이 한 팀은 C팀인데요. 제일 하위. 얘도 하위구나. 얘는 하위. 얘가 2등, 3등.
그래서 여러분, 상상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상상을 어떻게 하냐면 부자가 돼봤어야지. 그죠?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우리 게임 많이, 여러분 뉴스 보면은 뭐 게임을 오래 한 사람, 이런 게임을 오래 한다고 다 범죄자가 되지 않잖아요. 근데 어떤 게임을 하느냐, 어떤 상상을 하느냐에 따라 아이들이 달라지듯이 우리 뇌가 그렇게 달라져요. 그럼 나는 어느새 내가 그렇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부자의 마인드가 돼 있고, 어떤 사물을 봤을 때, 어떤 상황을 봤을 때 누구는 그게 비즈니스로 연결되고 누구는 야, 얘 이렇게 연결되죠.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내가 결정하는 것들이 달라집니다. 제 주변에 제가 기업인들 컨설팅 할 때요, 경험을 너무 많이 해요. 그리고 그들의 매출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영업을 특별히 하지 않았는데 막 매출이 오른대요. 생각의 마인드가 달라지니까. 오너가 생각의 마인드가 달라지니까 직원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직원이 또 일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 이러거든요. 우리 연극을 한번 하자. 그래서 대본도 써보라고 그러거든요. 여러분이 존경하는 부자들의 책을 한번 찾아보시고 그들의 어떤 결정을 했는지. 제가 그 캠핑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캠핑카가 처음 나왔을 때 할머니가 그거 먼저, 이분은 이렇게 상상을 많이 하시는 분이래요. 여러분 에디슨도 다 상상해서 된 거 아시죠? 비행기 라이트 형제도. 이분 상상을 하는데 이걸 이제 상품으로 너무너무 만들고 싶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 이분이 어떤 기업을 찾아간 거예요. 누굴 만나서 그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정말 제품화가 된 거예요. 캠핑카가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상상은 하지만 시도는 하지 않죠. 상상도 짧게 하고 포기한단 말이에요. 포기하는 이유는요, 여러분 마이너스 영역에 생각에 마이너스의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이렇게 해서 많은 것들을 잃어본 적도 있어요. 근데 그때는 왜 그랬는지 이유를 몰랐어요. 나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사는데 왜 실패했을까? 그러면서 제 걸 정리하다 보니까 이 영역이 플러스 영역보다 어느새 힘이 커진 거야. 어렸을 때는 그래도 플러스 영역에 힘이 마인드가 컸었는데, 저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 실패의 경험들 또 많이 노출된 것들로 인해 제가 마이너스 영역의 생각이 커졌다는 걸 제가 발견하게 된 거예요. 저에게. 그게 바로 인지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근데 제가 주로 하는 거는 이제 이름을 이야기할 수 없지만 기업의 컨설팅을 이런 컨설팅 하거든요. 직원들. 근데 보면 그 회사에서 제가 회사 가서 직원들 어떤 이런 상담을 해주면 저 빼고 다 영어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들 안에 뭐가 있냐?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유학 갔다 오고 다 외국어로 하고 정말 훌륭한 인재들인데 이 마이너스, 자기 삶에 대한 두려움, 자기는 가치 없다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요즘은 막 우리 한동안 헬조선, 흑수저, 여러분 그거 다 거절하십시오. 여러분들은 흙수저가 아니에요. 어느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정말 존귀한 분 한 분 한 분입니다. 여러분들은요 로얄 패밀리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을 로얄 패밀리 바라보듯이 바라봐야 그 문들이 열려요. 근데 여러분이 여러분을 흙수저로 바라보고 헬조선이다 헬조선이다 하면요, 여러분 말 한 대로 됩니다. 제가 해외여행 많이 다녀보니까요, 우리나라처럼 살기 좋고 이렇게 편리한 데가 없어요. 여러분 다른 데 한번 나가보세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편리한 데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이민 가려고 다른 이렇게 어떤 자격증도 따고 그랬는데요. 여행 가보니까 우리나라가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결정한 게, 그냥 여행으로 가자, 그렇게 결정을 했거든요. 자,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제 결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의 전환이 바뀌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노트 준비하신 걸로 여러분이 어떤 책을 볼지 한번 정리해 보시고, 그럼 어떤 책을 봐야 될지 모르겠다는 사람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요, 거기다가 댓글 달아드릴게요. 또 자기한테도 맞는 책이 있어요. 자기한테 맞는 책이 있기 때문에 제가 권해드리겠습니다. 책은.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여러분의 생각들이 마인드가 이렇게 바뀌어져요. 근데 여러분 그동안에 어떤 분이 저 일주일 했는데 안 돼요. 여러분 평생을 그렇게 사셨는데 양심이 있게 하십시오. 평생을 그런 소리 듣고 사는 사람이 갑자기 된다는 거는요, 정말 극단적으로 선택과 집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여정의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여정의 시간을 즐기셔야 돼요. 기분이 좋게. 기분이 좋게. 왜냐, 감정이라는 에너지는요, 파동이 커요. 파동이 커요. 그래서 감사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시간을, 여러분들이 그 성공의 여정의 시간을 가는 것들을 결과를 상상하면서, 과정 상상하지 마시고 결과를 상상하시면서 즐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제가 기원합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뭘 할지, 다음 시간에 여러분 건강한 상상하는 걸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저 만날 때는 기왕이면 노트가 좋습니다. 노트가. 그래서 오늘 제 강의 들어주신 거 감사하고요. 자, 여러분 자기를 축복하세요. 그리고 꼭 성공한 분들 것들 듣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